커피 한잔 하고 하시죠. 빨리 먹어.
예. 네. 맛있게 드십시오. 별거 아니지만.
안녕하십니까, 매트까는 형입니다. 오늘은 세종에 위치한 아레스 주짓수 체육관 인테리어를 현재 진행을 좀 하고 있고요. 지금까지 진행된 사항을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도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. 우리나라에 아레스 주짓수 계열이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두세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세종에 오픈을 하면서 관장님께서 우리 업체의 인테리어를 좀 의뢰해 주셨습니다. 설 전에 현장 방문을 해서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어떻게 진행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라고 관장님과 협의해서 방향성을 좀 잡아드렸고요. 마찬가지로 쓰리디 시안을 먼저 보내드렸고 몇 번의 좀 수정 과정을 거쳐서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. 어, 현장은 그 이전에 태권도장을 운영하던 곳이라 체육관을 운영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요. 철거도 이미 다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번에 들어와서 인테리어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천장을 다 철거를 해서 오픈 형식으로 가려고 방향성을 좀 잡았다가 천장을 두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관장님하고 좀 얘기를 해서 천장을 그대로 살렸고요. 조명 작업 별도로 하고 칸막이 목공 작업, 그리고 포인트들을 살릴 수 있는 중간중간에 포인트들을 좀 살려서 진행을 좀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어떻게 인테리어가 진행이 됐는지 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입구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공간이고요. 이 공간에 안내 데스크를 좀 놓고 관장님이 상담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는 액자틀 형태로 좀 만들어서 준비를 해놨는데요. 여기 이제 관장님 사진하고 로고를 같이 좀 넣어서 포인트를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. 돌아보면 이쪽은 관장님께서 공간을 카페 형식으로 자유롭게 좀 차도 한잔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요거 선반도 좀 높게 올려놨고요. 여기는 체육관 로고를 좀 부착해서 들어오자마자 관원들이 아, 어느 체육관이구나 라고 정확히 인지할 수 있도록 로고도 좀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천장 위에는 이번에 등을 하나 좀 새로 장만해서 설치를 좀 해드렸는데요. 나름의 이유를 좀 붙였습니다. 등이 보면 이렇게 넓게 퍼져나가는 형식의 등을 좀 갖다 놨는데요. 어, 아레스 주짓수가 네, 세종에 들어와서 전국으로 좀 넓게 퍼졌으면 좋겠다. 네, 그런 의미에서 카페 공간으로 운영할 공간의 상부에다가 네, 등을 이렇게 좀 잡아놨습니다. 이쪽부터 이제 매트 공간이 구성이 되고 어, 창가 쪽에는 의자 사물함 설치할 예정이고요. 여기 벽 매트, 네, 이번에 인쇄를 좀 많이 했습니다. 벽 매트도 좀 부착할 예정입니다. 여기 위에는 조명기를 써서 벽 매트에도 좀 바로 볼 수 있도록. 아, 어, 여기 회로 잡기가 좀 어려웠는데요. 전체적으로 앞에서부터 온오프가 될 수 있도록 회로, 회로를 좀 잡아놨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
네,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꺼지고 켜지고. 아, 이쪽은 별도로 잡아놨어요. 켜두면 좋을 것 같아서 별도로 잡아놨어요. 그리고 다시 온을 시키면 앞쪽부터 순차적으로 켜지는 형식으로. 네. 이쪽은 샤워장, 남녀 샤워장 공간이고요. 바깥에서 불 켜면 네, 바깥에 사람이 있는지를 인지할 수 있도록, 그리고 지금 샤워 부스와 여기 거울까지 네, 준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와 조명까지 네, 거울을 설치를 좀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웨이트 공간으로 쓰신다고 하셔서 매트는 블럭 매트로 준비를 좀 해드렸고요. 그리고 거울까지 조명 디자인된 작업입니다. 아, 벌써 환하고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쪽 창가 쪽으로는 수납장 설치하고 의자 사물함 같이 좀 설치해서 진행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쭉 한번 보실까요? 전면 쪽, 그리고 입구, 남녀 탈의실, 웨이트 존, 그리고 관원들이 운동 중간에 쉴 수 있는 공간들, 네, 이렇게 확보를 좀 했습니다. 현재 한 십 일 정도 진행을 좀 했고요. 관장님하고 진행 중에도 계속 협의하면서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나 관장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 서로 공유하고 다시 만들어 놓는 상황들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건물 내 구조 때문에 한계는 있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하고, 오늘 이제 가구 설치, 이제 내일 벽 매트, 매트 작업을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공정을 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앞으로 남은 공정들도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